네, 안녕하세요. 랩스타카스킨입니다. 어, 이번에도 마이바흐 듀오톤 랩핑을 했는데요. 그 투톤 컬러 올리는 그 색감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마이바흐 듀오톤을 원하시는 차주분들께서 이제 보통 위쪽을 실버 컬러로 올리시는데, 이 실버 컬러도 종류가 워낙 많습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좀 많이 추천하고 있는 그 샴페인 골드 실버 컬러를 어, 이 차량에 적용을 했는데, 기존에 이제 고광택 라인업이 없었을 때는 일반 그 쓰리엠이나 에이버리 일반 유광 실버를 어쩔 수 없이 했어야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고광택 필름도 많이 나오고 다양한 실버 컬러들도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최근에 저희 쪽에서 이제 듀오톤 랩핑을 한 차량을 어, 실버 컬러를 한 세 종류로 나눠 가지고 제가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볼 거예요. 지금 영상에서는 색감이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 이제 실버 컬러, 실제로 실버 컬러랑 대놓고 보면은 색상 차이가 확 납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실버 계열 중에서는 이 컬러가 가장 고급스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러면 지금부터 말 길게 하지 않고 어, 전에 했던 실버 컬러들, 뭐 에이버리나 쓰리엠 실버, 그리고 최근에 제가 했던 고광택 실버 라인업들을 나열을 해서 지금 이 차 위에다가 얼마나 색감 차이가 있는지, 어떤 색감인지 좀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어, 영상을 찍어 볼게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에이버리나 쓰리엠 실버 컬러가 이 두 컬러고, 어, 바로 전에 했던 제품이 지티 실버라는 컬러예요. 고광택 라인업이고요. 그리고 이 필름은 이제, 어, 전에 상단을 남색으로, 짙은 남색으로 랩핑하고 하단까지 이 실버 컬러로 랩핑을 했어요. 근데 이 컬러는 상단에 올리기에는 너무 밝고 무난한 실버 컬러라서 상단에 올리는 거를 추천을 하진 않습니다. 근데 하단에 올리는 거는 진짜 고급스러워요. 중요한 거는, 어, 우리 차주분들이 상단에 올릴 실버 컬러를 매번 문의하실 때마다 고민을 하시는데, 어, 직접 차에다가 대보고 색감 차이가 얼마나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그냥 이 차량을 이렇게 바라만 보면은 일반적인 실버 컬러 같아요. 자, 들어볼까요? 근데 영상에서 그 색감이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지금 빼봐야 알아서, 지금 이 차량에는 샴페인 골드 컬러가 적용이 되고 그 위에 전체 피피에프까지 전부 다 한 번 더 시공이 된 겁니다. 어, 저희 쪽에서는 마이바흐 듀오톤 하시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렇게 랩핑하고 어, 전체 피피에프까지 병행해서 시공을 하시고요. 뭐 랩핑만 해도 상관은 없는데 결론적으로 마이바흐 타시는 분들은 뭐 크게 뭐 튜닝이나 이런 쪽에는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듀오톤 옵션을 넣기를 위해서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하시면은 뭐 차를 팔 때까지는 뭐 딴 거를 거의 안 하세요. 그래서 아예 피피에프까지 랩핑지 위에다가 덮어버려서 지속기간을 뭐 한 두세 배 이상 늘리기 위한 이유도 있고요. 뭐 어쨌건 간 요즘에 뭐 차 출고하시면은 전체 PPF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음, 랩핑할 때 피피에프까지 한 번에 이렇게 원샷으로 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그러면은 샴페인 골드 위에다가 어, 쓰리엠 에이버리 실버 컬러가 똑같으니까 에이버리 실버 컬러를 위에다가 올려놔 볼게요. 자, 색 차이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일반 실버랑 샴페인 골드 실버랑 차이가 확연하게 나죠. 이게 완전한 실버고 지금 이 차량에 시공된 거는 샴페인 골드 실버입니다. 이 차이를 영상으로 확인을 해보시는 게 나중에 컬러 선택할 때 도움이 되세요. 뭐 저한테 하시거나 다른 곳에서 하시거나 뭐 가서 뭐 색깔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공교롭게도 이 마이바흐 차주분들께서는 저도 차주분 얼굴을 쉽게 보질 못해요. 차만 왔다 갔다 해요, 보통. 그러니까 바쁘신 분들이다 보니까 어, 대부분이 이제 전화통화나 뭐 제가 사진을 찍어서 색깔을 보내드린다거나 아니면 그냥 전적으로 저한테 맡겨가지고 색깔을 픽해서 어, 괜찮은 색으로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태반입니다. 네, 이렇게 참고를 해두시면 되시고요. 자, 요 컬러는, 요 컬러는, 어, 약간 그레이에 가까운 실버라고 해야 될까요? 에이버리 실버보다는 한 두 톤 정도 어두운 그런 실버고 거의 그레이에 가까운 실버 컬러입니다. 자, 여기서 또 이제 전체적으로 샴페인 골드랑 비교를 해보면, 자, 확연하게 티가 나죠. 그냥 이 차만 딱 찍었을 때는 이게 샴페인 골드인지 뭔지 저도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구분이 잘 안 가요. 근데 다른 필름 색깔들이랑 이렇게 같이 해놓으면은 톤이 진짜 이쁩니다. 엄청 고급스러워요. 이게 골드가 강하면은 좀 촌스러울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샴페인 골드 컬러는 실버도 아니고 골드도 아니고 딱 그 중간 지점에 색감을 잘 뽑아낸 것 같아요. 앞으로 이 컬러 정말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저도 웬만하면은 색깔 추천은 너무 취향이라서 추천을 잘 하진 않는데, 이 샴페인 골드 실버는 요거는 정말 하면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어, 실물로 보는 게 가장 좋겠지만 요렇게, 요렇게 놓고 색깔 차이를 보여주는 영상은 아마 제 영상이, 어, 유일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에이거리 쓰리엠은 이런 식으로 요즘엔 제가 사용을 안 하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오렌지 필이 엄청 심해요. 오글오글오글해요. 근데 이 필름밖에 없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이걸로 작업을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고, 거의 이제 고광택 라인업을 거의 다 들여왔기 때문에 고광택 제품들을 사용합니다. 확실히 다르죠? 이게 지금 PPF 필름을 붙여놔서 이렇게 광이 좋은 게 아니라 애초에 광이 좋아요. 도장처럼. 자, 반사되는 양이 질감이 다르죠. 어, 지금까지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 차량 듀오톤 랩핑하고, 어, 전체 PPF 시공까지 한 결과물 갖다가, 어, 색상 비교 한번 해봤고요. 간단하게. 요 다음 차량은 이제 이큐에스 차량인데 마이바흐 스타일로 하단을 블랙으로 바꾸고 상단을 이제 골드 컬러로 바꿀 거예요. 그 다음 차도 조금, 음, 데이터가 좋은 데이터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어, 다음 영상은 아마도 이큐에스 차량 투톤 랩핑하고 전체 PPF까지 시공하는 영상으로 아마 만날 듯 싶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